농협 모 지점에 근무하는 부지점장급 A씨. 노조에 따르면 A씨는 부하 직원에게 사내 메신저를 통해 은행을 방문한 여성 고객의 신체를 비하하는 말을 보냈습니다. 또 여성 직원들에게 음란 동영상을 반복적으로 보내거나 직장 밖에서 따로 만날 것을 계속해 요구하면서 피해 여직원들은 심한 우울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그 외에도 근친상간을 권유하는 듯한 말을 하거나 남성 직원의 성기를 만지고 직원 한 명을 금고에 가두기도 했습니다.
처제하고 너 와이프하고 똑같은데 술 먹여서 데려가면 잡았나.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저희로서는 이해가 할 수 없고, 제가 그 얘기를 들었다면은 정말 살인 충격까지 느꼈을 겁니다.
A씨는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직원들과 허물없이 지내는 과정에서 오해가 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.
장난치는 거죠. 정신없이 지내니까 이런 농담하면 농담 받아주고, 솔직히 내가 내 일시라든지 아들 뭐 주임이라 이시라든지 서로 서로 기분을 좋으면은 너무 일하기 힘들거든요.
해당 지역 농협은 지난 7월 인사위원회를 열고 A씨에 대해 해직 결정을 내렸지만 한 달 뒤 이를 번복하고 6개월 정직 명령을 내렸습니다. 이 과정에서 노조 측이 반발하면서 A씨에 대한 징계 수위는 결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
그 정도 가지고 내 잘 우리가 보통 도저히 얘 살까지는 안 되는 거다. 그래서 6개월 정지했고 그게 못마땅하갖고 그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노조 측은 오늘 해당 지역 농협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A씨의 해직 처리를 요구하는 한편 성서경찰서에 공식 수사를 요청했습니다. TBC 박정입니다.